여친 짤이다, 여친 짤. <laughs> 인어공주, 인어공주.
<laughs>
또? 나간다. 아, 빨리 김밥 먹어야 되는데.
왜 누가 못 먹게?
<laughs> 아니, 너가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.
아, 나랑 같이 먹으려고?
어. 너 안 먹어봤잖아.
<laughs>
11,000원짜리야.
Thank you.
나 설마 저 얼굴 쓸 거야?
뭐?
나 저 얼굴 쓰는 거야?
이거 쓰지 마? 싫어?
아니야.
왜 여기 귀엽게 귀엽게 나왔는데 여기? 이 부분 귀여운데? 별로?
뭐가 귀여워?
얼굴이.
너도 진짜 중증이다.
<laughs> 뭐 중증인데 김은하를 귀엽게 보는 병이 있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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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갑자기 중증이란 말이 존나 웃기다.
야, 카메라가 자꾸 니만 잡아. 존나 열받게 해. <laughs> 내가 이렇게 크게 있는데도 너한테만 초점을 맞춘다고. 개빡치게 하네, 이 새끼. 주인을 못 알아보네. 아씨. 아, 배고파. 나 선크림도 안 발랐어.
선크림 나 있어.
나 샀어.
안 귀엽다며.
어때요? 어때요? 제 민낯. 제 민낯 어때요? 야, 피부가. 아니, 열받게 초점을 나한테 안 잡는다고. <laughs> 개빡치잖아.
아니야, 네가 너무 앞에서 밝아서 그렇지 뭐.
정말?
응. 봐. 니만 잡잖아.
열받을 뻔. <laughs> 오, 좋은데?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. 나 너무 똑똑한 것 같아.
후 영등포역에 도착합니다.
천재 아님? 어때?
이거 진짜 천재구나.
<laughs>
ISO auto로 할까? 뭐.
아니야, 이거 지금 비 때문에 그래.
그래?
딱 이쁘다. 오토로 그래도 한번 해볼까?
Good.
진짜 맛있고 네가 진짜 좋아하는 맛. <laughs> 가벼운 맛.
내가 환장하는 맛이야.
존나 맛있어요.
너무 커.
왜 이렇게 못 먹어? 나 원래 점심 잘 못 먹어.
먹어버릇해. 이런 건 금방 상해. 이게 한 알에 얼마야?
얼마? 11,000원. 8개니? 8알이었지.
그러면 1,000원 넘잖아. 이대로 남기면 4,000 얼마를 땅바닥에 버리는 거랑.
알겠어요, 엄마. 잘 먹었습니다.
뭐 군것질 없냐?
뭐 들으세요? 뭔데? 지오?
트와이스.
지오 솔로 아니고?
지오 솔로 나왔어. 도착. 공항 같아, 공항. 공항 같아, 공항.
우와.
날씨 미쳤네.
왠지 힐링되네.
벌써?
여기가 앞이에요?
<laughs> <laughs> 내리자마자.
왜요? 힐링되는데요?
일단 카라반 쪽으로 가주시겠어요? 우와, 되게 좋다.
이렇게 열리네. 우와. 야, 좋은데?
그니까 괜찮은데?
어. 되게 좋은데?
되게 너 저쪽 봐봐. 약간 옆모습.
아, 너무 어색해서 짜증나.
야, 너무 좋다. 좋다. 먹어. 내 때문에 호강한다.
아이고, 치는 대로 들고 와가지고.
SD를.
파도풀?
네.
처음보다 파도풀은 좀 그래.
그럼 어디 갈까요?
<laughs> 그냥 물, 물, 물. 일단 몸을 적시자.
알겠어. 우와.
우와! 오! 오! 오!
야, 우리 이노랑 노는 것 같아요. <laughs>
이응, 히읗. <laughs> 인호 누나.
아, 맞네.
오, 대박. 이게 근데 케이스가 없는데 물에 들어가도 된다고?
이게 다 케이스가 있는 상태야.
아. 아, 우리 저기 가볼래?
좋아.
아, 역시 구명조끼가 짱이구나. 여친짤이다, 여친짤. <laughs> 너 그거 알지? 해외여행 가는 그거.
<laughs>
그거다. 아.
파도풀 가보시죠.
가자.
버클 정확하게 채워주세요.
네.
클래스가, 야, 개 무서운데?
여기 딱 가족 단위네.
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그 캐리비안 베이는 딱 그, 왕, 그거 하고 오는 그 맛 있잖아.
아, 그 존나 큰 파도?
어.
어.
어, 근데 이것도,
여러모로 이응히읗한테 <laughs> 딱인데.
어, 딱 나를 위한 파도풀이네.
<laughs> 딱 우리 은하를 위한 파도풀인데.
어, 무서워! 어. 이거 애들은 재밌겠다, 야.
나도 재밌는데?
아, 그래?
<laughs> 이거 들어보실래요?
어.
얘, 걔를 넣기에는 내가 좀 부담이 돼가지고 얘 넣으려고.
아. 어, 무서워, 무서워. 뒤로 누워봐야지. 뒤로 누우니까 재밌다. 인어공주인 줄.
뭐라고?
인어공주인 줄. 인어공주, 인어공주. 우와.
오, 무서워. 어머머머머. 어머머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안돼, 안돼, 안돼. 은하야, 힘 빼, 힘 빼. 은하야, 나 방금 잠기는 줄 알았어.
아, 죄송한데 1m 70 아니세요?
<laughs>
<laughs> 키가?
죄송한데, 방금 진짜, 방금 귀까지 잠겼어. 깜짝이야. 아! 으악!
아, 말도 안 돼.
씨.
발이 닿인다고요.
아니, 이게 물이 오면은 안 닿아. 어머머머.
발이 닿이잖아요.
아, 다행인데, 뒤로 놓아야 돼. 뒤로 놓아야 돼, 은하야. 은하야! 오케이.
풀 10분간 쉬는 시간입니다. 다들 물 밖으로 나와주세요.
논지 5분 됐는데 쉬는 시간이야.
야, 존나 제자리야.
<laughs> 일로 와.
존나 제자리라고.
걸으라고 그냥.
존나 제자리.
<laughs> 발이 닿인다고. 나 저거 태우러 갈래. 어, 깜짝이야.
아, 미친, 존나 놀랬어.
<laughs>
여기 좀 낮은 거야?
모르겠어. 여기 가도 되는 거야? 저 위로 갈래. 아, 너 탈 거야?
뭐 이 정도는 야, 얘네도 타는데. 개무서워, 개무서워. 개무서워, 개무서워.
웃기다. 아.
아씨, 깜짝 놀랐네. 아, 안 무서웠어?
어.
어. 아, 힘들어.
벌써 지치셨어요?
어?
약간 지쳤어?
약간? 그냥, 야, 뭐 마실래?
뭐?
몰라, 뭐든.
그래. 생맥이 있어요.
네.
한잔 하시죠. 하나로.
생맥 하나 하고,
예.
저거 우리 카드키 저거 잘 챙겨.
않습니까? 한 입만 하겠습니다.
이용 가능하십니다. 다 같이 이용 가능하세요.
나 좀 즐기고 올게.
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무서운데? 무서워.
아! <laughs> 아, 미치겠다, 진짜. 거의 너는 6척이야.
뭐가?
<laughs> 어? 네 키가 6척이라고.
근데
<laughs> 너무 무서워하잖아.
그거랑 무슨 상관이야?
네 키가 6척인데 지금 애기들도 평온한 이곳에서.
그거랑 무슨 상관이야? 야, 하나 둘 셋 하면은 밑으로 들어가 봐. 하나, 둘. 뭐야?
셋 한 다음에 셋.
아, 그래. 하나, 둘, 셋. 와, 진짜 신기하다. 핸드폰 이렇게 한 번만 더. 하나, 둘, 셋.
셋, 물 먹었을 듯.
방금 뭐야? 휘수 언니와의 수중 키스야.
아니.
<laughs>
내가 물 뱉은 거야, 얼굴에. <laughs>
아, 존나 깊다. 와. 야, 이것도 네가 잡아봐. 나 이런 거 무섭더라. 오씨.
그 밑으로 들어가서 찍는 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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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
아니야.
아니야?
아니야.
밑으로 내려가서 얼굴 찍는 거를 저 유수풀 가서 한 번만 하자.
응. 오, 이제 슬슬 좀. 장난이 아닌데? 장난이 아니야.
발이 닿는지 안 닿는지는
여러분의 상상에 맡깁니다.
<laughs> 아니, 보고 판단하실 거야. 찍었거든.
아니, 발이 안 닿는다니까.
<laughs>
지금 진짜 안 닿는다니까.
알겠어.
여기서 누워볼 거예요, 이제. 이제 누우세요.
옷 갈아입어야 되니까 <laughs> 끌까요? <laughs> 뭐, 네, 그렇게까지 오픈하긴 좀.
우와.
어디?
귀여워.
저기도 있네.
어머.
네 마리인데? 네 마리 맞아?
어머.
쟤는 위험한 거 아니야, 쟤?
어머.
위험한.
왔는데 바베큐가 와 있습니다. 와우.
맥주 드실 거예요? 야, 미쳤다.
맛있어? 오, 다행이다.
미쳤어.
잘 구웠는가 봐.
응.
아, 다행이다. 잘 구워야겠네. 너무 탄 건 먹지 말래.
응, 안 먹어.
원래도 안 먹겠지만. <laughs>
아, 그래도 밥값 굳어서 좋다. 안 그랬으면 우리 오늘.
그니까 우리 또 20만 원 그냥 써. <laughs> 미친 애들이라서. 사진 찍어야 돼. 매일매일 너무 잘 먹는다.
응?
나 뭐 그거 트레이너한테 보내는 거 있거든.
응.
매일매일 <laughs> 너무 잘 먹어.
잘 먹는 게 낫지, 못 먹는 것보다.
그렇긴 해. 어? 그냥 화면 안쪽에 김이 생겼나 봐. 그냥 김이 생겼나 봐.
없어지는 거지?
<laughs> 몰라.
이런 적 처음이야?
아, 나 물에 처음 넣어봤어.
아, 진짜?
응.
제 브이로그에 출연하실래요? 지금 친구들이랑 놀고 있어요.
지금 친구들이랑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. 다들 뿌이를 하고 있어요. 보이나? 뿌이하고 있어요. 귀엽죠? 다들 자고 있는 줄 알았더니만 이럴 때만 나타나요. 이럴 때만 나타나서
뿌이하셔?
뿌이를 해요. 이렇게 보면은 뿌이하고 있어요. 와, 진짜 예쁘게 생겼다. 마시멜로 먹으면 안 되는데.
왜? 지구 5바퀴 돌아야 살이 빠져.
그 정도 돌 자신이 없어서.
애초에 먹으면 안 됐어.
뿌잉. 너도 해, 뿌잉. 뿌잉. 오케이.
이봐, 이봐. 라이브 끝나자마자 나랑 얘기도 안 해.
문제 있어요?
저봐, 저봐. 김은아, 가자. 갈 거지? 우리 10분 뒤에 나간다. 우리 11시 차.
아, 맞다. 아, 헐! 빨리 나가야 되잖아.
어.
뭐야?
사우나 이용권. 이렇게 됐는데 어떡해? 괜찮아? 우리 들여보내줘? 몸 풀어야 돼. 죽을 것 같아. 아, 괜찮아. 아, 또 나오니까 또 찼어.
<laughs> 이렇게 됐어요.
안개가 심하네요. <laughs> 오늘.
야, 2008년 아니냐? 수학여행 왔어요.
<laughs> 선생님이시죠? <laughs>
얼마 안 됐지?
얼마 안 됐어.
되게 좋은 친구지?
어. 남자 눌러주셨어.
야, 어떻게 구경해보나?
<laughs> 미친놈아. 뭘 구경하는데.
야, 구경해봐.
아, 뭔 개소리야. 빨리 와.
아니, 맨 처음에 너 투표 티켓 사러 갔는데 남녀 한 분씩 맞으시죠? 이러길래 내가 뒤에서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
남자들. 아니, 아니. 아, 그럼 남자가 둘이구나. <laughs> 남녀 한 분씩이야.
어쨌든 여자는 아니구나.
왜 이렇게 옷을 훌렁훌렁 바꾸고 있어?
<laughs> 나 옷 입고 있는데.
알아. 이 좋은 걸 나만 볼 순 없지.
배고파? 기차 타야 돼.
밥 먹고 가면 안 에반가?
아니? 바꾸자고. 잠시만.
우리가 원래 몇 분 도착이야?
지금 볼게. 12시 42분.
어, 1시간 늦으신 거네.
그럼 그렇게 할까?
나쁘지 않지.
어, not bad. 커피를 일단 먹고 싶어.
난 배가 너무 고파.
아,
아, 배고파. 나 아침 먹어야 된단 말이야. 아. 간장게장 먹어야겠다.
간장게장이 있어?
그러면은 여기 12시 57분 기차니까 예약할까?
아니, 내가 할게.
그니까 너한테 한 말이야.
아, 어.
<laughs> 예약할까?
음.
아, 오늘 쉬는 날이야. 이것보다?
응.